지난주에는 우리가 믿음으로 지혜를 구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우리 함께 나눴었다면 이번 주 말씀은 부의 헛됨을 깨달으라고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번 주 주제를 이렇게 잡았는데요. 부의 헛됨을 깨닫고 예수님을 기뻐하자라는 것을 주제로 각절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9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낮은 처지의 형제는 자기가 높아진 것을 기뻐하고 라고 얘기합니다. 낮은 처지의 형제라는 것은 이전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이죠. 그런데 가난해서 세상에서 낮은 자 취급을 받는 그리스도인을 이야기합니다. 아무래도 뭐 교회에서는 상관없지만 세상 나가면 뭐 가난하고 이러면 좀 이렇게 낮게 보는 경향들이 좀 있죠. 이제 그거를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요. 그래서 자기가 높아진 것을 기뻐해야 돼요. 그러면 뭐가 높아지는 것이냐? 예수님을 영접해서 연합하면 영적인 지위가 높아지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부함을, 영적인 부함을 느끼게 되니까 그렇게 높아진 것을 기뻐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는데요. 가난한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으로 인해 영적인 지위가 높아졌다는 사실을 기뻐해라 라는 것이 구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진 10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부유한 자는 자기가 낮아진 것을 기뻐할지니 이는 풀의 꽃과 같이 그가 사라질 것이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자기가 낮아진 것, 부유한 자는 당연히 이제 부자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제 그리스도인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그 부유했던 그 그리스도인들, 그런 사람은 자기가 낮아진 것을 기뻐하라는 거예요. 예수님과 연합함으로써 더 이상 재물에 관심을 갖지 않고 눈과 마음이 낮아진 것, 그래서 낮아진 것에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 된 것을 이제 기뻐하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이제 참고로 한 가지 좀 보실 것이 있는데, 기뻐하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풀의 꽃과 같이 사라진다고. 그래서 부유한 자라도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자라고 그래가지고 뭐 영원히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아무리 지금 사람이 뭐 부유해가지고 뭐 세상에 못할 것이 하나도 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한순간에 죽을 수 있다는 거죠. 한순간에. 자, 그러니까 더 이상 재물에 관심을 갖지 않고 눈과 마음이 낮아져서 자기 구원을 생각할 수 있게 된 거, 이거를 기뻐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10절 전체의 의미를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는데요. 부유한 자는 눈과 마음이 낮아진 것을 기뻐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처럼 언제든지 사라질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이제 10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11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뜨거운 열기와 함께 돋자마자 풀을 말리면 그것의 꽃이 떨어져 그것의 외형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유한 사람도 자기 길들에서 이와 같이 사라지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 보면 그 해의 뜨거운 열기가 이제 찾아오면, 그 고난이 찾아오면 꽃은 떨어지고 풀의 아름다움은 한순간에 사라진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주목할 점이 있죠. 그 꽃이 풀의 외형을 아름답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꽃이 떨어지면 외형의 아름다움이, 그 풀의 외형의 아름다움이 없어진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풀의 외형은 꽃이 담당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해가 돋으면 그 아름다움이 이제 사라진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부도 인간의 외형만을 아름답게 만들어줄 뿐입니다. 자기가 부하면 뭐 내가 영적으로 좋아질 것 같지만 전혀 좋아지지 않습니다. 가끔 그런 분들 있잖아요. 내가 돈 좀 많이 벌면 하나님 앞에 헌신하겠다. 그 거짓말입니다. 그렇게 상관이 없어요. 그 부와 저는. 그러니까 부는 겉의 모습만 아름답게 만들어줄 뿐 속까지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것이 절대로 아니다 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그 하반절 말씀은 이제 부유한 사람도 자기 길들에서 이와 같이 사라지리라 말씀하시는데, 마찬가지로 이제 고난이 닥쳐오면 그러면 부는 한순간에 사라지고 그 사람의 외형적인 아름다움도 이렇게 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가 허무한 거거든요. 헛된 거고요. 그 부자로 살았던 사람이 갑자기 확 뭔 일 때문에 갑자기 확 가난해지면 주변 사람들이 별로 거들떠보지 않습니다. 돌아보질 않아요. 그 사람 뭐 이렇게 뭐 친한 척도 하지 않습니다. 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 외적인 아름다움도 함께 사라져 없어져 버리는 거죠. 그게 원리인 거죠. 자, 그래서 부에만 관심을 가지는 사람은 실제로 이거를 체험하게 되는 거죠. 실제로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거만 추구해서는 안 된다, 그리스도인들은, 라는 걸 명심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11절 말씀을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는데요. 해가 뜨거운 열기와 함께 솟아올라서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서 풀의 아름다움이 사라지는 것처럼 부유한 사람도 이와 같이 사라지게 될 거다. 그러니까 그 10절에서 말한 것처럼 마음이 낮아져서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된 것, 이것을 정말 기뻐하고 감사해야 된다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 전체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본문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낮은 처지의 그리스도인은 높아진 것을 기뻐하고 부유한 그리스도인들은 낮아진 것을 기뻐해라. 왜냐하면 부유한 자라도 풀의 꽃처럼 한순간에 사라지기 때문이다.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이다. 자, 그래서 해가 뜨거운 열기와 함께 솟아올라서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서 아름다움이 사라지는 것처럼 부유한 사람도 이와 같이 사라질 것이다. 그러니까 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외형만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부가 좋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을 갖게 된 것을 기뻐해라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오늘 본문 전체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제가 너무 명확하죠. 야고보서가 참 좋은 것 중에 하나가 각 절마다 주제가 명확합니다. 무엇에 대해서 얘기하는지가 명확하게 보이는데, 그래서 이제 부와 관련해서 오늘 우리가 세 가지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부의 헛됨에 대해서, 두 번째는 예수님을 소유함에 대해서, 마지막 세 번째는 실천과 전함에 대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이요, 부의 헛됨을 깨닫고 예수님을 기뻐하자라는 것을 주제로 나머지 말씀은 삶에 적용하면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